안녕하세요. 남혜정의 혼밥로드, 혼자 먹는 여자 남혜정입니다. 요즘 혼자 사는 사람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혼자 밥을 먹는 분들 참 많은데요. 혼술, 혼밥, 아주 솔로들의 전성시대가 찾아왔습니다. 혼자 먹는 밥도 느낌 있게 스타일리시하게 먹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메뉴는 바로 양갈비입니다. 제가 소문을 듣고 서울에서 가장 맛있다는 양갈비집에 찾아와 봤습니다. 저 먼저 주문을 해야 되는데 사장님!
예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사장님 멋있으십니다.
어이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제가 혼자서 이 양갈비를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블로그를 막 검색을 해서 찾아봤습니다.
네.
여기가 서울에서 제일 맛있는 양갈비집이라면서요.
서울뿐만 아니라 저희는 월드 베스트라고 자부합니다.
네. 전국에서 막 검색을 해서 찾아온다고 해서 제가 용기를 내서 혼자 찾아왔습니다.
예.
제가 어떤 걸 주문하면 될까요?
예, 저희 집은 몇 차림이 있지만 뭐 100%, 99% 양갈비 때문에 오세요.
네. 양갈비요?
양고기의 순수한 그 맛을 느끼기에는 양갈비가 최고입니다.
오! 저처럼 혼자 온 사람들은 어떤 걸 시키면 좋을까요?
혼자 저희 집은 코스처럼 양갈비 드시고 나서 뭐 양밥으로 마무리, 고기 드시고 마무리로 아주 좋습니다.
저 그러면은 갈비랑 양밥을 이렇게 결정을 해서 먹을게요. 그럼 갈비부터 사장님.
예, 맛있는 거로 준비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오! 오! 이렇게 두툼한 양고기는 저 처음인데 지금 여기 벌써부터 약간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게 약간 육즙이 살아있는 느낌?
네, 맞습니다.
이거 육즙 맞죠, 사장님? 금세 익네요. 지금 거의 한 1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금세 익네요.
육즙 있게 드실 수 있도록 구워드리죠.
육즙이 살아있게 단시간에 빠르게 구울 수 있도록.
네.
왠지 여기서 씹으면 육즙이 쫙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, 지금. 이걸 어떻게 먹으면 맛있어요?
저희 집은 소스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소금에
네. 소금에, 일반 소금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
어떠세요?
진짜 맛있어요.
<laughs> 칠리 소스,
이번에도 소스를 섞어서 또띠아 얹고 거기 양배추 얹고 양상추 얹고, 네, 이렇게 싸면 될까요?
양상추, 파인애플 칠리 소스.
양파까지. 맛있겠다.
제가 오늘 양갈비를 처음 먹어봤는데 사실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게 양고기의 그 특유의 잡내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잡내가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고소하면서도 되게 구미를 당기는 맛이 계속 향이 올라오고 굽기 단계에 따라서 굉장히 다채로운 맛이 나요. 제가 혼밥에서 레벨을 한 10으로 했을 때 제 레벨은 한 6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고기 레벨은 한 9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나름 혼자 먹는 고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곳의 두 번째 특별한 메뉴, 양밥을 이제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이 굉장히 많아요. 우와! 헉! 양고기가 통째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
얼큰 해장 양탕에 밥을 넣어서 끓이면은 완성도가 더 좋고요.
오!
모든 사람이 더 좋아하시더라고요.
밥이 같이 이렇게 말아져 있네요.
네, 그래서 양밥이라고 칭합니다.
오!
보통 손님들한테 술이 깨면서 술을 부르는 맛이라고 제가 말씀드려요.
오! 오! 아, 뭔가 정신이 확 드는 맛?
음.
청양고추도 들어가서 이렇게 뭔가 칼칼하면서도 제가 원래 매운 거 되게 못 먹는데 이거는 되게 맛있게 매운맛?
아, 그러세요? 음.
감자탕과 들깨탕이 뭔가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데 거기에 양고기가 들어가 있는 그런 맛.
네, 맞습니다.
네. 혼자 먹는 거에 대해서 나름 자부심이 있었지만 이 혼자 고기를 먹는 거는 굉장히 레벨이 높기 때문에 나름 용기가 필요했는데 오늘 사장님이 이렇게 저랑 같이 구워주시면서 막 설명도 친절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외로움이 덜 느껴진 것 같아요. 뭔가 같이 먹는 느낌이 들어서인지. 남혜정의 혼밥로드 맛집 클리어!